안녕하세요. 이 일차 아침이고요. 오늘 베로나에서 러닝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다리 잘 풀어줘야 돼요. 다리 틀어줘야 돼요. 포도밭을 뛰고 있습니다. 어제 수확했다는 와인을 한번 먹어봤고요. 사이프러스 나무 한번 이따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포도 냄새가 좀 나는 거 나네요. 오, 포도 있다. 와, 너무 예쁘다. 와, 정말 평화롭습니다. 포도밭이 직선으로 끝이 없습니다. 끝이 말 안 되네. 미쳤다. 여기 위로 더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탐험. 뭐야, 누구 집이 나왔습니다. 누구 집일까요? 아, 관리하시는 분이 사는 곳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 자전거를 타고 다녀요. 아침 산책의 맛이란 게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이프러스 나무 앞이 완전 사진 스팟입니다. Buongiorno. 자, 축구장이다. 마을이 진짜 아기자기하네. 캐슬로또 좋다. 뭐야, 갑자기 가쁜 등산대부터. 이야, 갑자기 던전 입구가 나왔습니다. 우와, 노포. Buongiorno. 여기 베로나는 정말 조금 작은 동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가는 길거리에 피자 한, 한 살이 세리고 뭐 그런 여유가 있는 동네 같습니다. 어, 소도시 여행 계획하신다면 베로나 정말 추천드립니다. 떴다. 집 가자, 밥 먹자, Breakfast 먹으러 가자. Buongiorno. 아, 오늘 봐도 예쁘네요. First man. Wow, grazie. 와, 와, 이거 bakery shop man. Wow, 말이 안 돼. 와, 와, 오, 살라미, 살라미, 카푸치노.
E cappuccino.
아, 살라미 한번 먹어봅시다. 와, 음,
아니, 쌀
What the hell? 카푸치노.
진짜 부드럽다.
와, 크림이 이게 보통 크림이 아니네. 이게 꽃배기네.
그니까.
치즈.
음.
요거트 때리겠습니다. 원래 플라스틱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음, 안 눌러봐봐.
더더더더더더더더더. <laughs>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해서 살찐 데가 여기잖아.
음, 음, 티라미수가? 어, 약간 딱딱한 부분이 있는데. 음, 음.
뭔가 안에 크리스피가 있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싸가고 싶다, 야.
노란 레몬인가?
치즈 박사 같습니다. 리모.
아, 진짜?
오늘 최고의 아침 식사입니다. 자, 오늘은 돌로미티 쪽에 있는 캠핑 스트리즈 암 맞나요? 베로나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리겠습니다. 보다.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진짜.
역주행이 자, 자유.
아니 그냥 갑자기 옆에 차가 뭔데 이거? 이거 너무 위험한데? 오! 봐봐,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인마들 이거 이 불법 아닙니까 불법. 와, 살벌하네 이거 이탈리아 도로. 맞은편에서 이 진입하는 곳이 없는데요. 자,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들어올 군형이 없는데 어떻게 들어왔죠? 참 신비한 동네입니다. 우와, 에르메스 휴게소에 왔습니다. 에르메스 에스프레소 한 잔 깔끔하게 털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괜찮나요? 와인, 와인이랑 맥주 판다. 겁나 신기하다. 오, 휴게소의 풍경입니다. 와, 드디어 이제 스타벅스 진출했다. Buongiorno 에스프레소 싱글 투 치 결제 됐습니다. 에르메스 휴게소에서 라바짜 에스프레소 한번 먹어봤습니다. 아이, 뜨거워라. 아, 커피에 진한 풍미가 느껴지는군요. 저 직원 있습니다. 저 직원이 친절히 카드의 잔액을 확인하고 해주고 있습니다. Ciao ciao. 영원한 건 절대 없어 또 없어. 쏴! 오른쪽으로 가면 되죠. 중앙선 바로 없어졌죠 그냥. 우와, 옆에 풍경이 장난이 아닙니다.
절벽이네.
어, 옆에 고, 고분군 하나 있고요. 고... 우와, 으아, 속도, 우와. 어, 어, 어디?
우와, 소다! 여기.
오! 소! 여러분, 소 발견했습니다. 일본 스테이크로 환생하라.
야, 하지 마, 이럴 때.
아, 어, 속이 안 좋다. 으아, 자전거 타고 올라간다. 와, 대박. 자기야, 저 성 보지 마, 지금 오토바이 친다. 자, 이 산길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야.
으아, 그러면은 밥이 잘 되겠구만. 마을 밥이 잘 되지.
아니지, 밥이 설익지. 위에 돌 올려야지.
돌 올리면 더 잘 되지. 회전차 무조건 우선이야, 알겠어? 그래서 운전하면서 멀미가 난다고 하는군요. 우와, 근데 저거 돌로미티인가 저거? 쌈바에 뺨치네. 캠핑. 엄청 강아지 인사해줬습니다. 캠핑 쉬저 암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따로 예약은 하지 않았고 텐트 치고 하루를 잘 거기 때문에 현장 예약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free tent zone에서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좀 예약 존에서 있고.
Meadow over here. Okay, first please walk down, check the place, and then after come back for the check-in, okay? You fresh drinkable water, and the price for two people is this one.
음. 죽이네.
와, 왜? 와, 캠핑장이 엄청 크다. 계단식으로 구조가 돼 있어. 그 캠핑카 문화가 엄청 많네 여기는. 어, 생각보다 밑에 내려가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트레킹 하는 느낌 난다. 그지?
응.
와, 여기 캠핑장에 왔는데 되게 신기한 사이트고. 여기다 느낌.
여기다.
오케이. Tap water. Tap하면 water가 나오지요. 와, 말 안 되는데. 와, 폴맨이다. 우리 거랑 비슷하고 노르디스크랑.
음.
아, 이게 캠핑 문화다.
갈까?
음, 이거 화장실 가는 길인 것 같고요. 오, 돌로미텐 베드. 오, 뭐 테레비도 있습니다. 사우나 있습니다. 어, 두 명 사십 유로.
핀란드식.
어, 불 뿌려주실 수 있게 돼 있네. 버터. 수돗물. 수돗물 먹어도 되겠지 이거? 밑에 수돗물. 나 먹었습니다. 마트가 상당히 예쁩니다. 치즈가 wow, unbelievable 한데요. Per 킬로당 십이 점 구 유로 되겠습니다. 산에 올라가서 먹을 겁니다. 식재료의 천국입니다. 우와, 필렛 같고요. 와, 이 와인의 산지답게 와인이 엄청 많습니다. 가격대가 그래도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뭘 살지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많이 추운가 봐 저기는. 와, 눈이 막 쌓여 있는데. 네, 현재 온도 십이 도 되겠습니다. 옆에 막 저 세체단가 저거. 어, 우리 일로 직진인가?
직진 왼쪽.
어. 와, 죽이네. 쏴 나나나 쏴. <laughs> 말 안 되네, 말 안 돼. 차 보내주면서 하면서 나올 때 가속. <laughs> 여기는 트레치메. 지금 저희가 시간이 지금 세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거의 마칠 때 다 돼가지고 지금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 타고요. 인생 원래 그런 것이다 이 말입니다. 다섯 시에 마감이라니까 다섯 시까지 야무지게 즐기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우와, 참페디에 올랄라 참페디에. 어? 내리는데? 꺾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케이블은 저기로 갈아타겠습니다. Buongiorno. 오케이, 이건 첫 번째 레슨. 첫 번째 체크 포인트를 탔습니다. 약간 살살해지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산을 올라가는 인원은 저희밖에 없는 걸로 보입니다. 앞서가던 한국인들은 내일 오기를 기약하면서 떠났고요. 저희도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참페디 let's go. 야, 여기서 걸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하이킹에 미친 사람들은 걸어올 수도 있을 거라는 좀 생각이 들긴 합니다. <laughs> 자, Good! <laughs> 참페디까지 등산 약 이십여 분 했습니다. 그 케이블카가 끊겨가지고 등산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 여러분은 이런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빨리빨리 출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장 부리면 케이블카 못합니다. 케이블카는 왕복 삼십육 유로 했습니다. 오, 왔다 참페디. 참페디 푸르지오라는데 푸르지오. <laughs> 오, 와, 미쳤다. 와, 와, 참페디 surround view네. 영업이 다 종료가 되었고요. 그럼 저는 다시 어쩔 수 없이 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금 오십 분 막타임.
근데 내가 올라올 때 시간 체크를 안 해놨어. 응.
행배야! 기분 지기네! <laughs> 참페디에 지기네! 레인보우 파라다이스.
아니, 뭐라고.
뭐, 와,
저기 콩콩이 있다, 콩콩이.
어디?
애기 놀이터.
트램폴린.
어.
와, 근데 이거 경사가 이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상당합니다.
차에서 다행이에요.
덜덜덜덜덜 덜덜덜.
그냥 운전만 졸라 하다가 멀미난 사람이 되는 거예요.
<laughs> 나 이틀을 운전하면 나는 반 죽어. 자, 나이스 하이킹! 아까 보던 그 만년설에 제대로 살아났습니다. 점심을 먹을 예정입니다. 바로 바로 갈 수 있는 이 느낌? 이 갈 수 있습니까? 이거 가도 되는 거 맞습니까? 탐험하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거 여기서 바로 카레짜 호수가 나온다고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와이너리네, 와이너리. 근데 여기 까딱하면은 물 새면은 이거 그냥 완전 난리가 나는데, 와우, 왜 이래 되는데 이거? What the? 화장실도 있어요. What the hell is it? 화장실 갔다 갈까? 터널이 진짜 까리하게 잘 돼 있다. 아, 거기가 주차장이 좀 약간 지상이었잖아. 그래서 내려오는 길을 만들어 놨다 여기. 위험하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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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못 들어가네 근데. 아, 아쉽습니다. 그래, 점심 되겠습니다. 피에레 바게트, 아폴로나 피스타치, 에너지 제로까지 먹어보겠습니다. 레몬 소다입니다.
맛있어?
아니, 사진 찍을 거 아니야?
왜 안 먹어? 응.
음, 치킨 텐더 맛.
어?
응.
너무 커?
응.
이거.
카레짜 호수가 그냥 평온하고 앉아서 샌드위치 까먹기 좋군요. 풍경이 그냥 미쳤습니다. 이게. Cheers. 아, 죽이네. 그래서 여기가 전망대다. 와, 진짜 미쳤다. 아까 통로 있던 곳은 다섯 시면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여-, 밥 먹다가 여섯 시가 되었기 때문에 저희는 다시 그 어떻게 한번 탐험을 해가지고 주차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보입니까? 오리 그릇 땡깁니다. 아니죠. 열심히 유영하고 있습니다. 누가 밥을 준 건지 알 수는 없습니다. 이웃 주민들이 정말 많이 생겼습니다. 여기는 캠핑 암스리스 캠핑장 자유 캠핑 구역이고요. 일단 차 주차 좀 늦게 왔더니 주차 자리가 많이 없습니다. 근데 뭐 이 넓은 들판에 자유롭게 칠 수 있는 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 비싼 구역들은 이렇게 구역이 나눠져 있습니다. 캠핑카 구역이고요. 온수도 뭐 잘 나오고, 아, 이게, 이게 수영장 운영 시간이 있었군요. 공구 시부터 십팔 시까지 수영장 문을 닫아놨습니다. 수영장이 살짝 추울 것 같군요. 그 옆에 옆집에서 빌려줬습니다. 이 뭐 이상한 이 캠핑용 가스 이거 못 씁니다. 이거 조심히 보고 쓰세요. 이거 이 절대 이, 이, 이 못 씁니다. 얘 괜찮아요. 와, 불 나온다. 느낌, 느낌 좋군요. 좀 살짝 잡아. 어, 됐어. 아, 뜨도. 프라이팬 조금 작군요. 쟤네들 엄청 착한 게 여기서 캠핑샵에서 샀으면 주들 따져주려고 엄청 물어보더라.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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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빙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제 시음하셨던 상품이고요. 발폴리첼라 클라시코. 혼자서 적적하게 한잔 하는 중입니다. 비가 조금 오는 캠핑장이겠습니다. 그 역시 지역의 와인 사니까 기분이가 좋네요. 마트에서 사는 거랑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아, 와인 한 병 더 해야 되는데 아쉽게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잘 자요. 와, 별이 진짜 선명하게. 와, 별 미쳤다 진짜.